안녕하세요, 연쁘예요. 체형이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크게 세 가지로 몸을 분류해서 다양한 스타일링 팁을 제시해주는 것이 요즘 대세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딱 보자마자 나는 웨이브? 인 줄 알았는데요. 생각해보니 저는 웨이브라기엔 바스트가 높고 골반이 좁지도 넓지도 않은 것 같고 상체는 스트레이트, 하체는 웨이브 같은 거예요. 그래도 스트레이트 설명은 보면 공감이 안 되어서 그나마 공감되는 웨이브라고 생각하기로 했는데요. 요게 웨이브 체형에 대한 기본적인 여덟 가지 특징. 여기서 저와 안 맞는 게 총 네 가지였어요. 목이 길고 가늘다. 어, 저는 짧은 편에 해당이 되었고요. 어깨가 둥글고 얇다. 어깨가 둥글지는 않고 살짝 끝이 일자로 각져 있는 편이었고요. 중심이 낮다. 가슴뼈가 나와 있기 때문에 중심이 낮지는 않았어요. 전체적인 실루엣이 평면적이고 완만하다. 요거는 전혀 아니었어요. 그래도 공감되는 건 골격이 얇다, 피부가 부드럽다, 하체가 짧은 편이다, 엉덩이에 살이 붙는다. 여기서 가장 공감이 되는 건 엉덩이에 살이 붙는다. 엉덩이에 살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공감이 되는 요 특징들을 토대로 나는 웨이브 체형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의 상태는 어떻냐면 대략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엔 어떤 체형 같나요? 여하튼 저는 상체는 스트레이트, 하체는 웨이브 그런 느낌? 뭔가 백 퍼센트 웨이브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세미 웨이브라고 생각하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지금부터 세미 웨이브 체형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저와 같은 상체 발달 세미 웨이브 체형은 무조건 허리를 강조해야 돼요. 위아래를 강조해줘야 돼요. 통짜는 절대 안 돼요. 상하의를 구분해줘야 되고요. 하의는 최대한 허리선에 맞게, 허리가 가늘잖아요. 그러니까 요 장점을 무조건 강조해줘야 돼요. 배바지처럼 입는 게 베스트인데 다행히 최근에 배바지 스타일이 유행이더라고요. 또한 플레어 원피스가 완전 베스트인데요. 여기서 보다시피 상체를 드러내고 하체를 가려주는 게 완전 예쁘더라고요. 사진 속에서는 가방이 허리를 가렸는데 요거는 허리가 쏙 들어간 플레어 원피스라서 저한테 찰떡이었어요. 그리고 worst를 예시를 들자면 안에 타이트한 옷을 입어도 겉옷이 라인을 다 가려서 부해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입고 다니긴 하지만 베스트는 아니라는 점. 비키니, 모노키니 같은 경우에도 하의가 사진 속보다 더 과감하게 파여야 해요.
이런 디자인보다는 끈으로 하의를 묶는 게 베스트더라고요. 어, 너무 야하지만 끈 비키니가 제일 잘 어울리는 체형이 아무래도 웨이브 체형인 것 같아요. 이 사진에는 슬픈 사연이 있는데요. 하의가 별로라서 이게 서 있으면 기저귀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앉아서 사진을 찍었던 비운의 <laughs> 비키니인데 다만 상의를 여리여리한 어깨 라인을 강조해서 나름 괜찮았어요. 여기서 웨이브 체형 특징을 종합해보자면 가리면 가릴수록 별로고 라인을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베스트. 상하의를 꼭 구분해줘야 되고요. 크롭 티셔츠도 데일리 룩 코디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했다시피 라인이 그대로 드러나는 게 굉장히 이쁜 체형이기 때문에 딱 붙는 옷, 레깅스 같은 게 찰떡이고요. 그래서 골프웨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허리 얇은 게 딱 이렇게 구분이 되면서 상체와 하체를 구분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허리를 가린다? 그러면 허리 가린 대로 이 라인 그대로 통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전체 내 몸처럼 보이는 단점이 있어요. 이 원피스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렇게 통짜로 되면 입었을 땐 굉장히 편하지만 라인이 드러나지 않아서 체중이 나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원피스에는 허리끈이나 벨트로 얇은 허리를 강조하는 게 베스트예요. 또 웨이브 체형이 가장 아쉬울 때가 겨울인데요. 겨울은 제일 라인이 안 드러나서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겉에 패딩이나 아우터를 입었을 땐 꼭 안에 라인이 드러나도록 상의, 하의를 구분돼서 입고 있고요. 원피스는 허리를 꼭 강조하도록 평소에 벨트나 끈으로 묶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밴딩 원피스 같은 거는 좀 피하는 게 좋더라고요. 대신에 밴딩이 타이트하다 그러면 괜찮더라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밴딩이 내 허리보다 너무 크면 안 되고 내 허리에 딱 맞으면 입을만 하다는 것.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힙한 스타일은 보다시피 베스트는 아닌데요. 그렇지만 상하의를 컬러를 달리하고 최대한 허리 위로 하의를 입어서 다리를 길어 보이게끔 내 허리가 얇다, 내 허리는 여기 있다 알려주게끔 하는 게 그나마 괜찮더라고요. 오피스룩 같은 경우에도 왼쪽은 허리 라인을 다 가려서 통짜 같지만 오른쪽처럼 배바지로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를 한번 보여주면 훨씬 더 날씬하고 라인도 살아나 보여요. 요렇게 입어주는 것이 오피스룩, 데일리룩 정석. 저는 큰 조끼 이런 게 생각보다 안 어울리더라고요. 또한 겨울에도 상하의를 구분해주고요. 그리고 웨이브 체형 코디할 때 플리츠 스커트, 이렇게 주름이 전체적으로 잡힌 스커트 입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재질이 중요하더라고요. 하늘하늘한 쉬폰이나 니트처럼 자연스레 늘어지는 느낌이 훨씬 더 잘 어울려요.
보다시피 같은 플리츠인데도 부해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그리고 왼쪽은 여동생, 오른쪽은 저인데요. 놀랍게도 둘 다 웨이브 체형이랍니다. 근데 느낌이 다르죠. 여동생은 정말 마르고 늘씬한 웨이브라면 저는 상체가 발달한 세미 웨이브라서 느낌이 다른데요. 그래서 힙한 느낌을 여동생은 잘 소화하는 반면에 저는 feminine한 느낌, 오피스 룩 같은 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런데 공통점을 하나 찾자면 둘 다 상의, 하의를 구분해서 입었죠. 통짜로 절대 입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웨이브 체형 코디 꿀팁. 첫째, 얇은 허리 무조건 강조. 둘째, 타이트한 밴딩이 아닌 한 웬만한 밴딩은 패스하는 것이 좋다. 셋째, 라인이 없는 통짜 원피스 이런 건 절대 입지 않는다. 넷째, 허리끈 벨트를 적극 활용한다. 마지막으로 상체, 하체 이렇게 상하의를 구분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와 같은 세미 웨이브 체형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지금까지 연쁘였습니다. 안녕.